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저는 한 주간이 아니죠. <laughs> 네, 제가 어제 사실 잠을 잘 못 잤습니다. 네, 어제, 어제는 몰랐어요. 왜 제가 잠을 잘 못 자고 있는지. 그런데 오늘 아침에 와서 말씀을 다시 보면서 알게 됐습니다. 내가 떨고 있구나. 네, 어, 오랜만에 이 자리에 서다 보니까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제 잠을 또 잘 못 자고 오늘도 떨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많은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요. 어, 지난 주일 우리가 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감사주일에 나의 모든 감사를 다 쏟아붓고 지쳐서 이제 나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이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 없으시죠? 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 어, 지난 일 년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런 은혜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들을 발견하고 고백하는 시간 되셨을 줄 믿습니다. 어, 담임 목사님께서 어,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신약 성경에서 어, 감사를 가장 많이 표현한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죠. 그래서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어, 그런 많은 사역 가운데 어, 많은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또 그런 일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감사를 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고난 가운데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도 이 사도 바울이 어려움 가운데 감사했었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또 어떠한 믿음 때문에 그렇게 감사할 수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계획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자녀에 대한 계획, 그리고 가정에 대한 계획, 그리고 노후를 준비하는 그런 계획들, 그리고 인생의 방향들을 결정하는 여러 가지 계획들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계획이 뜻대로 잘 이루어지면 어때요? 뿌듯하죠. 예, 그런데 그 계획이 내 뜻대로 잘 안 될 때는 낙심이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서 어, 잘 된 일이 있을 때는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계획을 세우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애를 써서 이러한 결과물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어, 입이 아플 정도로 자랑을 하죠. 내가 예전에는 말이야, 내가 이, 이 일, 이 일 때문에 말이야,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어, 자책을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를 잊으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한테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원망들이 나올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멈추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물론 지금은 그렇지 않으시겠죠. 예, 그런데 예전에, 과거의 나를 돌아보면 우리 삶 가운데 있었던 일입니다. 예, 지금은 이제 그러시면 안 되죠. 예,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의 바울의 삶의 모습을 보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의 계획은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에베소서를 쓴 바울의 모습을 보면 선교 당시에 복음을 전하다가 계속해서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목숨을 잃을 뻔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감옥에 갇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실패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그렇게 힘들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원망스러웠는데 이제 와서 그 일들을 다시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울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바울은 하나님의 일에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면 지금까지 내가 애쓰고 노력했던 모든 것들이 이제 실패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큰 계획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포기하지 않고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제 바울이 갇혀 있는 그 수감의 형태가 가택 구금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그 가택 구금은 당시 로마 시민권들만 가질 수 있는 특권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로마 군인의 감시를 받으며 집에 머물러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쇠사슬에 묶여 있기는 하지만 사람을 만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도 있었고 편지를 쓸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바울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혜택을 받았고 오늘 에베소서를 이렇게 쓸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바울이 신체적으로는 제한이 있었지만 복음의 자유는 여전히 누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나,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예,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의 정확한 의미는 나는 로마의 법에 의해서 갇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갇힌 사람이다 라는 고백인 겁니다. 어, 바울의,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감독에, 아, 감옥에서 갇혀 있는 동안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 안에서 아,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됐을까? 내가 왜 이런 일을 겪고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세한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가 바라본 것은 하나님께서 어, 이 상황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것일까? 내가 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울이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신앙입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을 믿는다면 우리도 바울과 같은 상황이 처했을 때 낙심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주신다라는 믿음이 있으면 환경이 바뀌고 자유를 잃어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감옥에서도 사명을 멈추지 않을 수 있었던 거고요. 우리에게도 이런 바울과 같은 믿음이 꼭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야 나의 삶의 계획이 어긋나고 어, 잘못되어도 우리가 실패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구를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으며 하나님이 언제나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도록 두어야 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내 삶을 내 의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어려움을 닥치, 어려움에 닥치게 되면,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하나요? 눈앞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판단을 해요. 눈앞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판단해서 어, 고려를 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보면서 아, 이게 내 문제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는 나를 탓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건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이런 문제가 터졌구나. 그러면 다른 누군가를 탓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됐던 나를 탓하던 남을 탓하던 누군가를 탓하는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삶이고 가장 지혜로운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려면 우리는 낮아져야 합니다. 겸손해져야 하죠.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그만큼 힘들어집니다. 물론 하나님은 더 대단한 분이세요. 내가 아무리 대단해도 그보다 더 대단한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내가 겸손해져야, 내가 낮은 자인 줄 알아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을 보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라고 표현을 하죠. 바울은 자신이 모든 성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겸손의 표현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알면 알수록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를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 고백을 통해서 이렇게 부족한 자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드러나게 하셨다는 사명을 맡기셨다는 것에 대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지금 이 말씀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바울은 과거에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냥 박해했던 사람이 아니죠. 네, 그 누구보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격으로 치면 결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이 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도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깊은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방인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위대한 사역자로 바울을 쓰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얼마나 부족했고 내가 과거에 얼마나 많은 죄들을 지었는데 이런 나를 통해서 이렇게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봤을 때 얼마나 큰 감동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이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알기 전에 살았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바울처럼 뭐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를 해하러 쫓아다니고 이러한 삶은 아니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했던 그 나의 모습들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모습을 생각했을 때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자격이 보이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직분을 받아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가게 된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계획 가운데 나를 가르치시고 그리고 다듬으시고 그래도 안 되는 것들은 덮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지금, 지금 이 은혜의 자리에 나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면 죄 가운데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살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이 은혜에 감사함으로 더욱 충성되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에도 세상은 바울을 죄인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사람들의 시선, 세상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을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셨다라는 그 사실에만 집중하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이러한 확신을 통해서 이 고난의 자리를 사명의 자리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지금 쇠사슬에 묶인 그 고난의 시간을 은혜의 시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바뀐 것은 없지만 바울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늘 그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그 가운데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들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약함 가운데 빛나게 됩니다. 어, 그러기에 우리가 저는 부족해서 어떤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저는 상황이 이래이래해서 지금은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런 말들 많이 하시죠. 특히 연말이 되면 더 많이 하시죠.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 핑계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고요. 하나님은 그 상황 가운데 내가 그럼 어떻게 어떻게 일을 하겠다라고 계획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미 그 상황을 다 아시고 이미 다 계획을 하셨는데 나는 못해요라는 고백은 교만 아닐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감사로 순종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끝까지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앞에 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면 우리에게 두 가지 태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 겸손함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어, 그 감당, 그 부르심을 감당하기에 부족하다라는 겸손이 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작은 자, 이렇게 부족한 자를 거룩한 사역에 동참하실 수, 동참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겸손이 되어야 됩니다. 바울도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자신을 낮췄습니다. 어, 사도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육체의 가시가 뭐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해도 어, 그 외의 모든 것을 보았을 때 바울은 결코 작은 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엘리트 쪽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만 해도 충분히 겸손한 건데 거기에 더 작은 자라고 하면서 정말 자신을 낮은 데까지 낮추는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작은 자가 되면 이런 나를 불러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놀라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깨달아야 이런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느껴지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있을 때 늘 겸손해야 되는데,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을 하게 되는데, 어, 부르심을 받게 되는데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자격에 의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자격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되고 우리가 정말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부르시고 이끌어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셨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됩니다. 맡은 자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보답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중에 받은 또 하나의 은혜가 교회가 하나님의 지혜를 전하는 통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시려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교회로 말미암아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영적인 존재인 천사들조차도 하나님의 지혜를, 천사들에게도 하나님의 지혜를 알려줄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교회가 굳건히 서야 하나님의 지혜를 알릴 수 있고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그분 앞으로 나아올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감옥 안, 이것이 바울이 바로가 그 감옥 안에서 깨달은 그런 이유입니다. 그 은혜입니다. 내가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막혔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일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이 지금 우리가 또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옛날과 비교해보면 지금 상당히 우리가 부유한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뭐 아직도 나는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 예전과 비교해 봤을 때 정말 부유한 삶을 살고 있잖아요. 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어, 저는 이제 인생을 그리 오래 살진 않아서 어, 뭐 개인적으로는 뭐 어려운 일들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어, 살만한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살만한 시대에 태어나서 어렵지 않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은 이 나라 자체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보셨잖아요. 네, 그렇죠. 개인적으로 어렵고 뭐 이런 걸 떠나서 나라 자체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보셨는데 그때는 세상을 향해서 교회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공부도 시켜줄 수가 있었고, 그렇죠. 간식과 식사 같은 것도 제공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뭐 부활절에는 달걀, 추수감사절이면 과일도 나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도 하고 또 뭐 교도소의 수감자들을 찾아가면서 위로를 할 수도 있었고, 정말 아름답고 바람직한 일들을 많이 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그 일들을 섬기는 사람이나 섬김을 받는 사람이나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 부유해지고 다들 잘 살아서 교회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습니다. 어, 지금 우리 교회는 많은 선교와 사역을 통해서 이전에 했던 일보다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어요. 네. 예전에 했던 일들은 당연히 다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도 수많은 사역들을 어, 더 많이 확장시켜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과 같은 감사를 찾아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세상이 아무리 바뀌었다고 해도, 아무리 부유해졌다고 해도 어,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누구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받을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은 교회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사실 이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일이고요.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선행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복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각각의 사정 가운데 서로 다른 아픔을 가지고 있고요. 각각 기대하는 위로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필요를 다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모릅니다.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각각의 문제를 모두 아시고 그 문제에 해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예수님을 전하고 알게 하는 것이 그 어떤 선행보다 값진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고 교회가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조직과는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눈에 보이는 것들에 집중을 해서 성과와 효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투자한 것에 비해서 나오는 결과가 좋지 않으면 그것을 실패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떤, 어떻습니까? 한 영혼을 천하와 견주면서 더 귀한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바울은 이 교회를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는 복음의 신비가 나타난다라고 말을 했고요. 바울이 옥중에서 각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극히 지극히 연약해 보이는 사람들의 모임 같아 보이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완성돼 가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감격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자신이 겪는 고난이 이방인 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갇혀 있으니 하나님의 사역이 멈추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낙심하고 있었던 성도들에게 내가 갇혀 있음에 낙심하지 말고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다 라며 위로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교회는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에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안에만 있다 보면 자칫 이 위대함과 소중함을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어디에서 이렇게 매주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까? 세상 어느 곳에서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가 넘쳐나는 곳이 있겠습니까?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곳인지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위대한 곳인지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혀 있는 이 비참한 실정에서도 서신서를 통해서 교회들을 위로하고 굳건히 세워나가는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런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더욱 아끼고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많은 질타를 받고 있죠. 그래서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기도 하고. 그런데 고난 중에 믿음을 지키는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시고 그 일들로 인해, 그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은 더 크게 나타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저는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어, 교회를 가장 사랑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에 전하는 곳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발견하지 못하는 깨달음과 감동을 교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에 보여주시고 또 구체적으로 내가 해야 할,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꾸준히 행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감옥에서 자유를 잃었지만 그 영혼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오히려 더 자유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여기에 있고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두셨는가, 그것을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태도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자리에 두셨을까를 우리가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상황보다 크고요, 또 우리의 이해보다 깊습니다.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 믿음으로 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